여기는 경남. 네, 안녕하세요. 로드로맨스입니다. 지금 여기는 경남 김해를 지나고 있는데요. 엔진이 과열돼 가지고 공랭식 엔진이라 이게 날씨가 더워서 경고등이 떠가지고 지금 엔진을 식히고 있습니다. 굉장히 더워요. 지금 여기 한 32, 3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우, 막 살이 타들어갑니다 지금.
이야, 씨. 여기서 차 대놔도 되나요? 세워놔도? 네. 아. 간판부터가 벌써, 야, 씨. 포스가. 와, 이 딱새우 이게 기본 안주로 나오네.
안 그러면 술만.
우와.
잘라 드시겠죠?
예. 와. 오, 게다, 게. 게도 있네요, 여기. 게도 쪄주네.
여기 맛있는데, 털게.
오! 털게, 털게. 이야.
털게가 개중에 끝판왕이지.
이야. 자네 어깨 위에 비듬 좀 털게 할 때 그 털게. 아, 죄송합니다. 털게. 이거는 그 딱새우 아닙니까? 그죠?
예.
속, 속, 속.
예, 속, 속.
이거 속이지. 요거는 속이지.
된장국 기름은 진짜 맛있는데.
아, 요거 속. 딱새우랑은 좀 달라요. 그죠? 야, 이건 속이지. 문어도 있고. 이야, 고급진 거 다 들어갔네.
깨드세요. 예,
오케이.
달달합니다, 이거. 된장국 기름은 진짜 죽이는데. 처음입니까, 니인가 이거 지금 물어봐야 됩니다. 문어. 한 형님. 아니, 이게 쏙인가? 잘 모르는데.
향이 다른 것 같아요. 향이 달라, 향이. 이게 수족관으로 해서 서울에서 이거를 먹을 때랑 현지에서 잡아서 먹는 거랑은 완전 달라. 와, 살봐. 우와. 내장. 와. 내장은 이건 제가 먹고, 살은 아우님 드릴게요. 쪼개야지.
어휴,
영화배우 같은 차룡님.
뭔데 이게? 아니, 녹화합니까?
아, 촬영 중입니다.
아, 촬영이.
예. 얼마 전에 바이크 사고가 크게 나가지고 지금 바이크를 안 타고 계십니다.
아, 핸드폰만 녹화합니까?
한잔 하시지, 예. 아, 한 손으로 할게요. 이거 들고 있어가지고. 휴대폰을 들고 있어가지고. 와. 아, 젓가락질 되게 잘하는데 어제부터 엄청 떨어뜨리네. 이게 전복이 아니고 오분자기죠? 오분자기?
너무 심해. 좀 헷갈리네.
전복치고는 좀 작아요. 오분자기가 좀 작거든. 근데 맛은 오분자기가 기가 막히네. 야, 오분자기 내장이 비리지가 않네. 신선해서.
아, 그럼 시원하단 말이네.
한 손, 요까지만 한 손으로 받을게요.
아이고, 계속 한 손으로 봐도 됩니다.
아니, 그냥 폰을 들고 있어가지고. 야.
안 가십니까?
아니,
아, 저보지.
김밥이 너무 많아.
아니, 너무 많이 들어갑니다.
김밥이 너무 많아. 아, 역시 전문가. 어우.
방구기 가려고 하면 저 공원에 가야 저 야경 보고 그러는데, 아,
공원이요? 공기가, 진짜, 이걸 뭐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 이 바다 공기 있잖아요. 바다, 바다. 매일, 매일 여기서 이런 공기를 맡으면 잘 못 느끼죠, 이게.
못 느끼지.
느껴져요?
못 느끼지. 근데 딴 데 가면 느끼지.
딴 데 갔다가 다시 오면, 딴 데 갔다가 오면, 그죠?
예, 느끼지.
아, 느껴지는구나. 야, 저기 보이는 데가 이제 배, 저거 배죠, 저거.
예, 저 온양에서.
원양어선. 아, 원양어선. 아. 우자가 그 우동과 짜장이 합쳐진 거.
예, 예. 그래서 한 번도 안
야, 그 좋지. 아, 그 좋지, 좋지. 우자. 우자.
아,
40분 반복대로에 자리 잡은 우와. 맨날 거기 짱 박혀 있습니다. <laughs> 이런 거 보면 신기하잖아. 원신도 아니고. 와.